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의 거리 예술을 함께 구경해 보시죠. 거리 예술은 1960년대 말과 70년대 초 뉴욕시 그래피티 예술가들이 지하철 차량과 벽에 흔적을 남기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현대로 넘어오면서 거리 예술은 하나의 인정받는 예술 형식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브라질로 가보죠. 소개할 예술가는 에두아르도 코브라입니다. 그는 브라질 출신 거리 예술가로 대부분 벽화 작업을 하며 그의 다채로운 색상과 기하학적 모양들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인종, 우리는 모두 하나입니다. 이 작품은 리우데자네이루에 위치한 거대한 벽화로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 그려졌습니다. 이 작품에는 전 세계의 다양한 민족과 문화를 상징하는 5명의 얼굴이 그려져 있으며 세계 평화와 인류의 공존을 강조합니다. 그는 독특한 스타일과 기하학적 패턴을 사용하여 각 인물의 특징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독일 베를린으로 갑니다. 소개할 예술가는 블루입니다. 블루는 이탈리아 출신의 거리 예술가로 그의 작품은 사회 문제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벽화는 간결하고 명확한 선으로 그려진 독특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블루는 작품을 통해 인간의 욕망, 소비주의, 권력 같은 사회 문제를 독창적인 방식으로 그려냅니다. 이 작품은 수갑처럼 연결된 두 개의 황금 롤렉스 시계를 착용하고 있는 남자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베를린 크로이츠베르크 지역에 위치한 거대한 벽화로 인간의 욕망과 소비주의를 비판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현대사회의 문제를 직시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성찰을 요구합니다. 다음은 영국 런던입니다. 소개할 예술가는 로아입니다. 로아는 벨기에 출신의 거리 예술가로 주로 야생 동물을 그립니다. 대부분 흑백으로 작업을 하며 그의 벽화는 규모가 크고 정교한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그는 도시와 자연, 생명의 연결을 보여주기 위해 각 도시의 고유한 동물들을 그리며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작품은 런던의 한버리 스트리트에 위치한 거대한 두루미 벽화입니다. 작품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게 그려진 두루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작품을 통해 로아는 도시 생활과 자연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다음은 미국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소개할 예술가는 셰퍼드 페어리입니다. 셰퍼드 페어리는 미국 출신의 거리 예술가이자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페어리는 대중문화, 정치, 사회적 이슈를 다룬 작품을 선보이며 강렬한 색채와 고유한 스타일의 작품으로 주목받습니다. 이 작품은 로스앤젤레스의 트레이시 스트리트에 위치한 벽화로 폭력과 전쟁 대신 예술을 통한 평화를 강조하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작품에는 여성의 얼굴과 함께 전쟁이 아닌 예술 만들기라는 문구가 그려져 있으며 이를 통해 페어리는 예술의 힘과 평화를 향한 열망을 표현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소개할 예술가는 페이스 47입니다. 페이스 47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여성 예술가로 그녀의 작품은 사회적 이슈와 인간의 감정을 다루며 독특한 스타일과 강렬한 시각적 표현으로 눈길을 끕니다. 2014년작 추수입니다. 이 작품은 케이프타운에 위치한 거대한 벽화로 농사를 짓는 여성의 모습을 그려놓은 것입니다. 작품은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보여주며 삶의 역동성과 여성의 힘을 강조합니다. 이 작품을 통해 그녀는 인간의 삶과 자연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여성 역할에 대한 인식을 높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의 다양한 거리 예술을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각각의 예술가들이 전하는 메시지와 예술을 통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자 하는 그들의 열정에 경의를 표하게 되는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